안녕하세요, 블랑주니입니다. 오늘은 케이블 스티치에 대해 배워볼게요. 시작점에서 바늘을 가지고 나오세요. 시작점에서 조금 떨어진 지점에서 도안선을 중심에 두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땀을 떠줍니다. 보시면 바늘이 들어갔다 나오는 지점이 삼각형을 이루고 있죠? 자, 이제 바늘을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사선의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실을 진행 방향으로 놓으시고 만들어진 스티치 아래로 바늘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이제 바늘을 한 번 더 통과시켜 줄 건데요. 아까 통과시킨 실의 아래쪽 빈 공간으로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실이 통과되는 바늘 아래로 이렇게 오게 해서 잡아당겨 주셔야 해요. 그러면 첫 번째 케이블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다음 스티치는 지금 나온 지점을 삼각형의 꼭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아래쪽 밑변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땀을 잡아서 바늘을 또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또 사선의 스티치가 생기죠? 같은 방법으로 스티치를 하시면 돼요. 진행 방향으로 실을 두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실을 한번 통과시키고 다시 한번 아래쪽 빈 공간으로 실을 바늘 아래 두고 또 통과시켜 주세요. 바늘을 잡아당길 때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매듭이 꽉 조여져서 예쁘지 않거든요. 어, 케이블 스티치 땀의 통통함이 잘 살도록 천천히 잡아당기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특히 두 번째로 바늘을 통과시키고 잡아당길 때 진행 방향 쪽으로 바늘을 잡아당기셔야 고리가 여유 있게 만들어지면서 모양이 나요. 진행 방향 반대쪽으로 잡아당기면 너무 조여진 느낌의 노트가 만들어지니까 주의해 주세요. 아마 이 스티치가 어디서 본 듯하다 싶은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바로 저먼노트 스티치를 연달아 이어서 하는 방식이거든요. 케이블 스티치는 이 노트들을 일정한 간격으로 붙여서 스티치를 하셔야 예쁘게 됩니다. 케이블 스티치는 팔레스트리나 스티치라고도 불리는데요. 가장자리를 장식하거나 선을 표현하기 좋은 스티치예요. 방법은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올록볼록한 게 입체적으로 선을 표현하기 좋은 스티치라서요. 익혀두시면 여러분들 쓰기 좋은 스티치입니다.
도안 끝까지 스티치를 하셨으면 고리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서 스티치를 끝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